제가 마시는 프로틴이랑 부스터, 음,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요. 프로틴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보통 운동 직후나 뭐 식사로 프로틴 섭취하지 못하셨을 때 섭취를 하시는 제품이고요. 저는 오늘 운동이 전이니까 부스터 제품이나 아미노 에너지를 선택해가지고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스터 같은 제품은요, 음, 운동 직전에 마시게 되면 그야말로 부스터, 부스터 작용을 해주는 그런 어떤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은 제가 그 캐나다에 있을 때 사온 제품인데 이 제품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먹고 나면 배가 너무 아파요. <laughs> 이렇게 한 스푼 덜어줍니다. 근데 부스터 제품 같은 경우는요, 음, 한 한 달 정도 섭취하시면은 이 주 정도는 휴지기를 가져주셔야 음, 됩니다. 아니면 몸에서 더 이상 이 부스터 빨이 안 받아요. 가끔 음, 부스터 대신 제가 섭취하는 게 아미노 에너지 이 제품이거든요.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극적인 효과를 봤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아미노 에너지를 마시고. 아, 이 제품은 적극 추천합니다. 배가 아픈 만큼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크레아틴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 이걸 섭취를 하시더라고요. 저는 뭐 과학적인 근거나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냥 섭취해줍니다. 어우, 운동하러 한번 가보실까요?
아, 드디어 운동이 끝났네요. 오늘은 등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, 음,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할 말이 없네요. 어색하네요. 처음 브이로그를 하는 거라서 뭔가 민망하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자꾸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게 돼요. 이제 혼잣말 하다 보니까 <laughs> 부끄러워가지고. 어, 제가 등 운동을 무게 치는 중량을 치는 운동을 시작한 지가 벌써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중간에 쉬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캐나다 같은 경우는 어, 모든 헬스장이 문을 다 닫아버려가지고 한 한 달 넘게 어, 운동을 못 하다가 또 한국에 들어오면서 자가격리를 하면서 십사 일 동안 또 운동을 하지 못했고 그 이후로도 이제 뭐 정리하고 했어야 돼서 한 이십 일 또 넘게 그래서 거의 한 두 달을 운동을 쉬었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살이 엄청 찌더라고요. 이제 원래 하던 운동량이 있는데 움직이지를 않고 먹는 거는 비슷하게 먹고 하니까 예, 살이 엄청 쪄서 한 캐나다에 있을 때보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한국 와서 지금 두 달 반 정도 와 있거든요. 근데 두 달 반 동안 열심히 해서 지금 사 킬로그램 정도를 뺐는데 아직 육 킬로그램가 남았죠? <laughs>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육 킬로그램를 빼야 되는데, 음, 아무튼 간에 뭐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제가 어떻게 운동하고, 음, 어떤 종류의 운동을 하고 그런 것들만 담으려고 한번 해봤어요. 네, 아무튼 재밌게 보시죠.